예. 상대방이 방풀이 좀 심하더라고. 좀 대놓고 밴하던데? 한 블라디도 밴하던데 그냥? 자랭하는 애네. 빡세게 모여가지고 자랭하는 애들이 많네. 얘네들. 오, 빡세게 하는데 승률 관리 오지게 하네. 아이디가 보띠오가 산타는 없거든이야. <laughs> 산타는 없거든. 존나 귀엽네. 산타는 없거든. 블라디도 대놓고 밴하던데? 블라디 한다니까? 근데 쟤네 조합이 블라디가 좀 치명적이긴 해요. 신드라 이블린이 블라디가 좀 활약하기 좋은 미드 정글이라 편하게 크고 밴하더라고 대놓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방풀인 거 좀 100%더라고요. 그니까 뭐 인사 한번 할게요. 안녕하세요 적팀들. 좋은 게임 매너 게임 합시다.
아, 근데, 이거 이 채팅까지 보이지 않겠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들어가자.
나 빼고 디스코드 할래? 내가 음소거할까? <laughs>
아, no no, 에바 참치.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laughs> 상관없다니, 그건 아니야. 얘네 방풀에서 좀 그래.
아니, 해도 상관없다고.
아, 해도 상관없다고.
어.
이거 얘네 방풀이라 좀 통세.
집중한다.
야, 거기 너무 오랜만에 아니냐, 재훈아? <laughs> 여기 퍼블존.
그리게. 어?
우리 둘만의 퍼블존.
아.
저기 저쪽 전적이 너무 좋아가지고 망쳐주고 싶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아, 저희가 이겼습니다, 쟤네.
얘 원챔, 얘 탈리아 원챔.
배나기 잘했어.
저쪽 1패가 우리가 시킨 패야?
그냥 탈리아.
응.
네.
가자, 이거.
아, 그래?
아니, 그리고 이제 1패 더 박을 거예요.
야, 저가 태울래?
태우자, 이거를.
아니, 그냥 이거 와드 하나 해줄래?
어, 너가 태워, 너가 태워. 아, 형이 해줄게, 형이 해줄게, 형이 해줄게.
와드 하나 안 돼, 이거. 어, 근데 와드 하나.
재혁아, 너 태워.
나 이거 혼자 하는데 모르겠다. 상대 있을 수도 있어.
나 이거 한 대충 치고 가도 되지?
어.
아니, 이블린이라 정복할 것 같은데, 칼레스도 안 할 것 같은데.
나 그럼 아니다.
칼날 아니야. 아, 신드라 Q 썼는데 Q 두 번 썼다.
얘네,
얘 정복보다 정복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칼날이야, 칼날이야, 칼날이야.
내가 레드인 척 해줄게. 이거 벽에 딱 붙어서 가면 돼.
칼날이야, 이거. 신드라 Q 두 번 썼어. 마나 확인해보니까.
경치 먹었지?
응.
아, 검 때문에 들켰을라나? 검이 있네, 생각해보니까.
응, 검이 밑에서 와가지고.
맞지 마, 맞지 마.
안 맞아, 안 맞아.
투타할 걸, 그냥.
형 이랩 때 쉴드 찍는다?
바로 버프 뛰어야지.
이블린 블루 없음 정글 못 돌죠? 형, 미드 이거.
상대 클랍이지.
응.
와도 안 해도 되겠다, 아직.
블루 먹고 미드 역갱 봐주고. 이블린.
추웠지?
오케이.
추웠지, 가.
이블린 보였다. 이블린 보였어, 방금.
어, 이블린 여기.
이블린 두꺼비.
아, 아직 안 먹었어. 이거 top으로 올라온 것 같아. top 저거 텔 탄 거 보니까 올라왔다. 대철아.
여기 top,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블린.
얘 파열 없음.
어. 형, 이거 웨이브 지나갖고 한번 해보자. 예측을 해볼게, 이거. 간다. 어, 씨발, 무빙 개좋고요. 아, 뭐야. 죽을 뻔했. 어? 어?
이거 웨이브가 좋아서.
나이스. 아, 까비.
너 어시 있고 웨이브 좋고 퍼블이라 괜찮아.
이득이다, 이득이다.
어.
어.
이블린 저기 있다.
물리 탑.
아,
근데 무빙을 안 하는데?
야, 얘 계속
텔 반응 바로 할 줄 알았는데.
저 직방으로 날려야겠다.
있었던 것 같아. 딱 한 거 보니까.
어, 계속 있었어.
그래서 내가 간 보길래 한 10초 동안은 그냥 사라졌거든?
까비네.
근데 너무 있어가지고, 너무 깝치길래 들어갔더니 아직도 있네?
응. 형, 이거 오면서 여기 와드 하나만 해줘. 나 두 캔 먹고 집 갈 거야. 모빌 사고 또.
너 나중에 그 플래시 고치 예측할 때 그냥 아예 플래시 쓰고 QW 먼저 딜을 넣고 평타 쳐봐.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확실하게 잡을걸?
응.
그 위치가 너무 좋았어.
맞아.
그리고 신드라 스킬을 쓰면 그냥 그때 고치나 플래시 쓰거나.
오케이.
너무 먼저 고치 쓰려고 해.
응.
어쨌든 나이스. 이득 봤어.
이거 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지금 돼. 됐어.
뭐야? 살아있네.
이러면 작골 없을 듯?
존나 못한다.
어, 작골이 없겠다. 얘네 칼날부리 지금 제니야. 아마 이블린 집 갔다가 여기 갔을 거야.
얘 이쪽으로 빠졌거든? 얘 뒤로 빼서.
어. 집 갔다가 여기야, 이러면.
무빙을 안 하네.
bottom 쪽일 거야, 이블린. 근데 bottom 갱 가면 따라?
이거 어차피 블랙 쉴드 써서 와도 못 따. 그냥 우리 스펠만 빠져.
와도. 오케이.
근데 bottom 그 CSR 많이 나와서 상관없어. 그냥 이대로 반만 가도 돼.
정글에 와드 하나 갈게, 이거.
응, 노플이야. 따겠다.
아씨, 맞았는데. Q 한 대만.
괜찮은 것 같아. 딜해봐. 그렇지.
아, 살아. 평타. 아, 나이스!
오호, 천둥, 나이스.
야, 재혁아.
어?
형이 임창 진짜 모라가는 속박 존나 잘 맞추거든?
이거지, 이거.
뭐, 먼창, 먼창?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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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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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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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 노플.
어, 나 뛴다, 이거.
창 날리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안 돼. 아니, 나 이렇게 오렙이 안 돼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밀어줘, 이거?
좀 빡세. 아예,
더블 켰다, 이거.
밀어줄게, 그냥 집 가, 이거, 빨리.
그냥 밀어, 밀어, 밀어.
어.
형 불실 있어? 불실 있어?
집 가자, 이거.
상대 bottom도 되게 못함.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개빡 집중하고 있어. 술 마셨는데.
이거 미드 정글 끝났어, 이거. 끝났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카이랑 3kill이야.
이거 그냥 mid에서 될 때 어차피 bottom 이거 안 죽어도 서로.
너무 약하다, 신드라.
따도 우리가 따거든?
싸움 걸 때 그냥 top도 어차피 지금 합류 싸움으로 하고
<laughs>
그런 게 나을 것 같아. 신 찍고.
mid bottom 사이에서 게임할게.
이거 이블린 bottom 같은데? 얘 너무 들이대는데?
불실, 불실. 뭐야?
왔는데 이거? 살 수 있어?
플래시 있지.
죽겠나?
지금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아니, 형, 불실 뭐해?
이거 형 잘못 썼어.
뭐야, 왜 했어?
하는 건데 그거 원래.
아니, 불실을 왜.
잘못 썼어, 잘못 썼어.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해봐 이거. 미드 어차피 끝났어.
아, 짜증나네.
집중해 이거.
좋았어. 한번 더 잡는다.
나 리콜 3 와드 채우고.
아, 씨.
이블린 노플?
오케이.
10월 30 이블린 플.
블루 젠인데 블루를 들어갈까 말까 고민돼. 형 이거 한번 가볼래 이거?
막 해도 돼.
괜찮은 그거.
미드 2렙 차이 날걸?
나 들어갈게 이거.
계속.
간다.
수행 공원?
오케이. 초가스가 계속 안 보이거든?
지금 제 집탐이야, 집탐.
1, 2 먹고 있는 거야 저거?
아니야. 돌거북 작은 것만 남아있던데? 왠지 모르겠어.
신드라 6레벨. 씨발.
안 해?
아우.
아예 그냥 대놓고 들어가든 거야. 나 간 중.
아야, 이거 블루 치고 있어 이미.
어.
먹혔을 것 같은데? 와드 해볼까 이거?
어.
아, 까비.
아!
아깝다. 얘네 블루 먹었어 형.
미드 반피. 타워.
오케이. 나 레드만 먹고 미드 한 번 더 봐줄게. 어? 미드 불안한데 살짝 이거. 또 같은.
아니야. 그냥 한번 딜교한 거야. 나 빌지워터라서 피교하면 좋아.
나 플래시 25초.
네, bottom만 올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bottom 먹을 것 같아.
아야, 불실 반응 잘해.
아, 나 어차피 이번 턴에 신궁 있어서
근데 쉔이 이거 못 가.
열어봐야 될 듯? 어, 그러니까.
쉔이 갈 수가 없어.
쉴드만 걸어줄게요.
음.
쉴드만 걸어줘야 돼 이거. 들어갈게 이거.
상대 같은 이번 턴에 6.
나 이거 와드 다시 하러 가.
막 해도 돼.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
파이널 캠프 없고 이블린 bottom 쪽인가? 여기 있다.
싸워도 된다잉.
아싸 레드 먹었다.
나이스. 이블린 골렘?
그냥 걸어가서 레드 먹.
이블린 골렘? 그래, 이번 라인 밀고 빠지자.
다이브 하자.
괜찮은 것 같아.
이블린 bottom이거든? 이거 먹고 빠져봐.
뭐야, 불실 왜 써? 아니, 뭐해, 형. 집중 좀 해. 왜 쓴 거야?
어차피 얘네 못 들어와. 그럼 불시 쿨 짧아.
미드 깰래 이거?
6초.
3초, 2초, 불시로.
이거 처음일 거야.
형 궁도운.
다음 일자.
한 타이밍 살리자, 이거.
밀었다.
똑같이 미야, 똑같이.
뭐해, 뭐해?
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잡자, 이거.
뭐야.
고치, 고치. 그렇지.
똥.
뭐야, 얘네들.
뭐하지?
정신 못 차리네?
좀 컹 싼데. 집 갔다 불러 먹자, 이거.
텔 빠졌어.
응, 텔도 빠졌고.
네.
쟤네 콜이 너무 늦게 나왔어. 할 건 빨리 해야 돼.
당연히 상대 안 되지. 이거 자랭이랑 부캐 키우는 거 전적 올리는 거 별로 잘하는 거 아니에요.
눈 치고 있을게.
뭐, 궁수 타이밍이 없냐? 뭐, 우리 팀 다 이기고 있어, 뭐.
그러게. 어.
이런 팀 왜, 아, 오른 한다니까.
바텀도 CS 이기고 있어.
너는
저희가 잘해서.
때가 바텀 응, 압박이야.
쉔궁 들고 있는 거 자체가 압박. 들고 있어도 돼.
잠시만.
아, 근데 오른은 라인전 엄청 재밌는데, 진짜.
아, 핑 하나 사고 싶은데.
오른도 걸작 마음에 들던데 나는.
다음 판에 이거. 미안. 여기 에블린, 여기 에블린.
아.
형, 이거 미드 밀고 내려와, 보이. 나 그냥 핑크 적정글에 박
미 2렙 차이 난다. 뭐 그냥 용 쳐도 될 것 같은데?
들어간다. 여기 넘어가자.
이블린 바텀인 것 같은데?
바텀
이블린 두꺼비 쪽이었음.
이번엔 방금 뒤였어, 방금 뒤였어.
방금 여기 있어.
어.
이블린 저기였어. 바텀.
야, 이거 한번 갈까? 공 탄다? 공 탄다?
강제 다이브 가자. 강제 다이브. 이거 알아도 못 막음.
에블린 여기 오른 있어.
알아도 못 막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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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걔 좋아한다. 여기까지. 제철이 힐해줘야 되는데?
어.
하나?
아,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어, 뭐야?
알았어.
이게?
와우.
아, 그럼 강타곳이 잘 들어가. 에, 온, 나랑 카이랑 같이 올라가.
아, 이거 차라리 VC 빨리 들어왔으면 내가 그냥 도발 무시하고 그었는데.
자랭이에요, 자랭.
거리가 안 됐어.
컹스. 아깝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아예 그럼 저 그냥 top에 이거 텔 타요?
어, 포켓 했어, 이거.
응, 복귀 쓰세.
웨이브 손에 가서.
이블린 골렘, 이블린 골렘?
아, 피가 너무 깎여.
응. 초가스 저게 은근 타고 빨리 깨더라고.
아, 살짝 아쉬웠는데. 형로 200원인데.
이번엔 칼날부리.
아, 형, 제가 타워 깨줄게요. 기다려요. 형, 이거 타워 다이브 할게요, 그냥.
나 이거 그냥 돈 스킵한다? 핑 하나
야, 앨리스 와봐.
아, bottom
사고.
이거 용,
이거, bottom 그냥 내려가, 이거. bottom 내려가서 용 챙기고 가자. 어, 나 갈게, 이거.
용, 용 챙겨야 돼.
응.
용 챙기고 전령 굴리자.
코그모 위치핸드 간다.
이블린 미드 커버.
이거 쟤네 라칸 움직이나 보다. 소금을 저거. 잠시 내려가서 핑 같은 거 와요.
코그모 노스페, 코그모 노스페.
어, 아니, 그, bottom은 한 입은 먹고 올라와.
이블린 플래시 돌아. 이블린 플래시 돌아왔어.
어.
늑대가 있나요?
여기 와드.
늑대 없음?
지금 에블린 내려갈 거라서 나 bottom 한번 뽑고 올라오고.
라칸 온다. 이거 이블린 같이 오는 거 같은데?
어, 왔어.
나이스, 라칸 올라간다.
어우, 미드 딱 터져버렸는데?
나이스.
터져버렸어, 그냥. 나 이거 카이랑 뒤봐줄게. 아, 잠깐만, 라칸이 오는
쟤네 이거 할
여기 라칸.
중 bottom에 있는 것 같은데?
것 같음.
어.
뭐, 초가스 내려가는 중. 아, 안 내려간다, 안 내려간다.
Mid bottom 사이에 이블린 있는 것 같아.
재현아, 니 내려올 거지?
어, 나 다 내려왔어.
이거 재현이 내려온 걸자.
응. 근데 뒤에 이블린 있을 거야. 안에 여기다 핑크방다.
응. 없는 거 같은데.
이거 초가스 텔 돌았음? 초가스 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공 몇 초 남았냐? 아, 이블린 미드다.
나 궁 1분 11.
형 가볼래, 이거?
이거 대놓고 밀자, 이거.
아, 안 가진다.
타워.
어, 밀자, 그냥.
초가스 내려가고 있어요.
자, 좀 치다가 빠지자.
캐리다. 어.
뭐야, 또 텔 타지? 왜 이렇게 텔 타는 거 좋아?
뭐야, 쓰나? 오.
죽겠다, 그거.
와구, 와구, 나간다! 와구, 와구, 와구!
컹.
라칸 아직 공 없거든?
초가스 노플.
와구, 와구. 와구, 와구 하지마!
이거, 제가 이거 이번 라인 밀고 리콜 타자. 형 향로 나오거든?
어.
아, 향로 뽑고 하자.
오케이. 아, 아깝네.
이거,
그럼 나, 얘,
내려가자, 이거.
우리가 타는 게 낫지 않나?
swap하자.
어.
아니야, swap하자, swap해야 돼.
나 형 나와.
어.
신드라 이거 먹는다.
이블린 위에.
아, 뭐야.
신드라 궁 있음? 나 이거 슬쩍 먹고 싶은데?
어, 있어, 공 있어, 공 있어.
아, 무서워, 무서워.
이블린만 공 없어. 이블린 먹게 해주면 thank you.
먹었다, 먹었다.
아, 얘 스마 썼다, 얘 스마 썼다.
아, 먹었네. 어, 먹었어.
너무 빠르다. 난 두꺼이 먹을래.
아, 눈이 아파, 씨.
이블린 미드 웨이브 존나 먹어서 경험치가 밀린다.
아, 미안해. 와드 있구나.
어, 할 수 있어?
형 내려가고 있긴 한데, 형 블랙실드 산막이긴 한데,
죽을 듯, 이거?
잘하면 살 것 같은, 아, 살았다.
괜찮다.
아, 까비!
나이스.
싸우자. 오래 있어봐.
어.
지금 형 쪽으로 조금만.
아, 평타. 평타 이거.
내려가지 마.
계속해봐, 계속해봐. 괜찮아, 이거.
초아스는 잡았거든?
어. 칼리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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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궁.
이거 봐봐. 형 던져, 형 던져.
궁궁.
멀었어.
속박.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Top wave 챙기고, 카이랑 혼자 미드 밀면 돼, 이거.
나이스.
진짜 나 개웃기네. <laughs>
아, 캐 먹고 싶은데.
까비.
나 023이야.
플로리다에 도착했다는데, 와, 태풍이 어마어마하던데요? 형님? 태풍이 한반도보다 크던데? 다 지렸어.
집가에?
아, 형 이거, 템 좀 사오자. 템 하나만 더 사와.
아, 코코마가 아니라 코코마한테 레드 줬다, 쟤는.
와, 그냥 몰아주네, 아예.
아, 지아가 몰랑 나와?
한번 귀환 한번 끊어야겠다.
나중에 검색 한번 해보세요, 형님들. 진짜 한반도보다 커요, 태풍이. 지렸다니까.
와, 미쳐. 나도 이거 그럼 정글캠 돌고 올게.
핑크 여기다가 먹어줄게.
어.
아, 얘네 뭐야. 3AP에다가 코코모까지 4AP네.
나 이거 저그경투 먼저 가려고.
뺏어먹으려고.
태풍 이름이 어마예요. 어마.
재호가 궁 몇 초야?
어마무시하죠? 어마어마해.
대철아, 너 그거 bottom 밀고 이거 미드 타고 올라와 볼래?
아.
미드 딸피인데?
아, 나 이거 슬쩍 가만 몰라. 이거 너무 무서워, 이거 지금. 나 쿨
타워가 딸피라서
나 이번엔 볼게.
있긴 해, 그래도.
말하고. 이거 여기 핑크 와드 박혔어, 이거. 들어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찍어야 돼.
아, 이거 여기 bottom 다 있어? 여기 둘.
형.
이거 우리 top push 한다?
여기 top이야. 어. 타워 좀 쳐봐, 이거.
나 죽었다.
아, 나 매혹 걸려가지고.
타워 빨리 한 대 쳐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를 쳤어야 되는데.
떨어져, 향로.
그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 너무 못 잡았다.
체리가 타워를 안 쳤어.
나 타워 딱 한 대 쳤는데
타워 바로 쳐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6 다이길래, 어? 왜 안 되지? 이 생각하고.
미니언이 없어.
내려가자. 밀고.
니네 있는 줄 알았어.
좀 손해봤네.
괜찮? 천천히 하자. 다시.
미드 뚫렸어, 이거.
신드라 너무 약해.
자,
2차 막을만하다.
2차 안 걸렸잖아, 애초에.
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나 설마?
아이고, 보이스가 너무 좋아.
다시. 위쪽 정글 먹고 전령 쳐요, 저희.
응.
나 신속 사올게.
먼저 전령 치나? 끝나.
여기 방금 와드 박았어.
집가 뭐해?
나 그럼, 형 뭐예요?
아니, 끊겼어. 아, 짜증나.
이블린 여기. 나 이것도 먹는다. 10렙 찍어야지.
신드라 아직 0코어야.
오케이.
뭐지? 뭐, 정말,
그래, top 챙겨. 전령 칠게, 나랑 카이령이랑.
우리 돼?
안에 박혔냐, 맞다.
전령 치는 건 들켰다.
차 먹어줄게, 기다려봐.
우리 전령 치는 건 들켰어. 생각해.
이거 텔 봐줘야 돼.
top 빨리 밀고.
해를 보라고 공 보지 말고?
쿵쿵.
아, 공바, 공바, 맞아.
스마 잘했어?
어. 아, 저 뭐야, 왜 맞아.
나온다, 야.
그냥. 여기 핑크.
용 보자. 아, 뭐야, 왜 뺏어?
안기모띠?
나 안함.
나 11렙이야?
니가 렌즈 써야 돼.
아, 11렙?
어.
여기 이블린.
아, 수치스럽다. 뺏겨가지고.
우리
이거 제가 올라오거든? 여기 핑크 방금 지어졌다? 한 턴 빼자.
둘이서 용 칠래?
응, 용 치자, 이거. 이거 잘못 싸우면 좀 큰일 나. 쟤네 코그모라.
여기 너 바로 와, 그럼.
어, 용 바로 갈게.
우리 내려갈까? 아니면 푸시할까?
어, 몰라. 아, 모르겠네. 얘네 열라나?
여기서 계속 뭐, 이거, 우리 그냥 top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처리 쪽,
어차피 형 여기 블루샤 먹어놔서,
나, 쟤 처리 잡은 것 같은데 아닌가? 맞네,
코고모 안 보인다, 근데.
여기 오는 빠지는 데가 다 보이거든?
아, 나 죽었어, 이거.
Bottom 있다, bottom.
이블린은
싸우자. 나 가고 있어. 천천히 천천히 싸워봐.
아, 맞아.
천천히, 천천히. 이블린 이쪽이다. 여기 있다. 야, 재현아, 여기 쪼여봐.
잡았나?
아, 여기 있다.
아, 뭐야.
코고모 이드.
신드라, 신드라.
야, 궁 있어.
아, 큰일 날 뻔했네.
뭐 해봐.
잡을 수 있어? 잡았네.
아, 안 돼.
아, 뭐야, 저 안다?
그니까.
뭐야, 와, 이거 다 잡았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나이스.
빠져, 빠져, 빠져.
나이스. 우리 용 칠게. 너네 빼야 돼, 빼야 돼.
무시 있어?
칼리 그냥 궁,
어.
파일이 형, 이거 bottom 바로 갈래, 그냥?
오케이, 나이스.
나 bottom 가서 전령 쓸 거야. top에서 어그로 좀.
Bottom 가서 이거 전령 써.
칼리 누구?
그럼 내가 또 top으로 달리면 그냥.
우리 bottom
이거 잡을만 하지 않냐?
저기 봐.
아, 개소리 하지 마.
미드에서 뭐 해주면 좋아요. 지금 bottom에 전령 썼어요.
이거 코고모 내려간다. 여기 있다, 지금. 있어도 여기야.
야, 재현아 들어가.
저희 뭐 할 거예요? 쉔궁.
부시로 들어가.
쉔궁 봐줘요. 쉔궁.
오케이. 좋은.
너 푸시만 해줄게, 미드.
밀었다, 일단.
라칸 궁 없음. 라칸 궁 없지 않나?
나 이제 이블린 나왔어. 이제 빠지자, 이제 빠지자, 빠지자.
라칸 궁 있나?
약한 거 없어, 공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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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케이. 나 정글 한 캔 먹고 집 갔다 오고.
이거 리콜 타자, 저거.
볼탕 이거 봐.
어.
우리, 맨날 우리가 이기고 있을 때 용 쓰레기 같은 거 줘.
근데 화염용이 안 나와.
불이랑 돼지 같은 거 좀 주지.
아, 이거.
용 차별하지 마라. 모두 맛.
나 이번 턴에 핑 하나밖에 없어.
아, 퓨라 씨 잘생겼네.
태풍이 북한 핵보다 더 세대요, 형님들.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으세요. 뭐 태풍 가지고 또 싸우냐, 이제 약간 햄버거로
빌려지.
형 블루.
쳐 싸우더니 이젠 태풍이냐?
<laughs>
그만 좀 싸우세요. 그만 좀.
형 블루 먹고 와, 이거.
뭐야 이거. 자유전투구역도 아니고 존나 싸우네 그냥 채팅으로.
다른 노시야.
천천히 잡자, 이거. 나 정글 좀 먹고 올게.
초가스 그냥 얘 과거에 가네?
나 캠프만 먹자. 정글 좀 먹지 마봐. 캠프 먹으면 12레벨이야.
초가스 형님, 욕심이 심하셔. 나까지 상 달라고 그냥 과거에 가버리네. 방템 나가지고.
여기 라칸.
조심, 조심. 라칸 점멸 있지, 이번에.
어, 있을걸?
이번 턴에 있어. 무조건 있어.
이거 한타 잘못하면 진다. 라칸 점멸 있어가지고.
이블린 미드.
여기 이블린. 뒤 핑크.
일단 시야 확실하게 먹고 쇼부 한번 보자, 이거. 어차피 이쪽 시야 우리 거.
지금 쳐도 되지 않나? 그니까.
푸시하고? 푸시하고?
자, 여러분들 저희 쳤어요.
얘도 몰라, 어차피.
오셔야 돼요.
근데 이거 방풀로 알 거야, 아마.
쉔 뺐다가 공, 쉔 뺐다가 공, 뺐다가 공 나한테 공거든.
오네, 오네.
오케이.
나 분실 쿨이야.
지금 썼어.
분실 쿨이야.
한타봐, 한타봐. 아씨.
나 터졌어, 나 터졌어.
나이스, 천천히. 코그모, 맞아봐.
동호.
알았.
나 이거 좀,
해야겠다, 그거.
아, 다 죽었네.
이거 좀 오버했음.
아.
뭐, 이거 우리 bottom 다 있는데?
콜을 너무 늦게 했어.
재현이 묘기 부리네.
영향같이 친다.
뭐야.
오, 보여줘?
아!
아, 까비.
아,
아, 이속이 짧아. 아, 이속이 느려.
어, 잠깐만.
형, 둘 다 쳐, 둘 다. 야, 이거 초과스텔 없지 않나?
얘 피 없어서 안 돼. 안 돼, 안 돼.
못 먹었다, 얘네들.
아이고. 아, 기다려봐, 나 이거.
아, 존나 아깝네.
나 기다려봐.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아, 개 아깝다.
안 쳐.
바로 막았다. 잘했다. 신드라 묶어서.
이거만 잘라도 이득인데.
잠깐, 이거 한번.
아, 힘 느려.
아, 걔 못 잘라요, 걔 못 자름. 야, 이거 좀 뒤로 돈다.
까비.
뒤로 크게 돈다, 그냥.
이거 뒤로 한번 돌지, 이거?
근데 이거 피 회복된 거,
될라나 모르겠네.
안 될 텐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될 것 같아.
아, 우리 그냥 이기고 있을 때 바론 치면 안 되겠다. 씨, 바론 때문에 다 조지.
다시 쳐봐, 이거.
어, 얘 있다.
펑스.
나이스. 자르자.
형 빠져.
이거 안으로 들어와.
이것도 잘라, 이것도 잘라. 이블린 조심해, 이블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두베론, 두베론, 두베론,
깜짝이야,
뭐해?
두베론, 두베론,
씨발.
아, 형, 집중 좀 해, 제발.
두베론, 두베론, 두베론.
바론, 바론, 바론.
아!
아, 명현이 형 이상해 술 먹어가지고.
아, 집중 좀 해.
알았어, 알았어.
존나 짜증날라, 얘 갑자기.
여기 신드라까지 있는데. 이건 계속 쳐봐, 계속.
괜찮아, 칼리스타 어차피 죽잖아, 이거.
아, 빨리 극딜 넣자, 빨리 극딜 넣자, 이거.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막았거든, 막았거든, 막았거든?
치키!
초가스 막았거든?
나이스.
나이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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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 리콜.
여기 와자, 신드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예, 샷건하고 지랄이야.
짜증나서.
냅둬, 그냥.
<laughs>
야, 차라리 형은 조금 속상하려 그러는데?
존나.
아유, 정 부리지 마요, 형.
여기 틀딱충 있음?
틀딱, 아, 틀딱 아님.
<laughs>
동갑임. 형이랑 동갑일 건데.
잘 안 될 수도 있지, 게임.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미드가 족고수라 질 수가 없어.
부인침침해.
아,
아, 근데 아깝다. 신드라 따는 건데. 진짜 아깝다. 이속이 들어가지고, 모빌 때문에.
이거, 코그모 노스펠에,
나궁 30,
응.
라칸 힐 빠졌나? 모르겠네. 일단 확실한 코그모 노스펠이거든? 야, 이거 지어가 레드시더라.
초가스 지금, 초가스 이제 풀 생겼어.
무조건 빠졌지, 뭐. 에, 퓨라 이거 메모 가야 되지 않냐? 냅둬도 되겠어?
응.
자, 이제 바론 가지고 밀자. 이제 시간 주지 말고.
응. 시간 주지 안 돼.
코그모 세진다.
코그모라.
상대 레드 전임, 이제?
나 레드만 챙기고 갈게.
상대를 내가 먹을게.
좀 챙겨봐. 안 돼.
상대 레드 10초. Bottom 먼저 밀자.
이거 미드 터트려놔.
그러면 이거 코어 나오긴 한데 그냥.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맞았다, 이블린.
이블린 맞았다, 이블린.
아우, 이블리, 아, 맞은 거야, 저거?
어, 맞은 거.
아, 맞았어.
어, 소리 났.
소리가 맞은 소리 났어.
퍽 하는 소리 났어. 맞은 거.
몰랐어. 나 여기다, 할래.
내가 미드 라인 땡겨볼까?
아, 락신 아깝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땡겨, 이거. 맞은 거야, 그거. 퍽 소리 났잖아.
모르가나 속박 이어졌으면 괜찮았을 텐데.
응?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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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나 라칸한테 불씨 걸었거든?
나 여기 평타 10번.
나 우리 괜찮아, 이거.
오케이, 이거 락,
이블린, 이블린, 아, 씨.
아, 미안. 게이트.
안 맞다, 안 맞다.
게이트 폰 봐라.
괜찮아. 미드 밀자, 미드 밀자, 지금.
좋아.
피 잘 깠어.
밀었어.
미드 그대로.
약간 공도 빠져가지고.
쉔 지금 bottom.
나 불씨 7초?
쉔은 지금 bottom.
불씨 7초?
아, 오케이.
펜 지금 봤다.
쉔 bottom. Bottom 가세요, 지금. 궁 보면서.
공합류에 공합류. 갑자기 밀었다.
Bottom 먼저 가서 푸시하고
이거 위쪽으로 돌자, 이거. 이거 루시안 혼자 솔룡 되나?
내 형 팔이 안 돼.
그거 블루 살아있어. 블루 살아있어.
어.
블루 먹으세요.
위에 털고 올게.
나 용.
칼리스트 라인 챙기고. 나 보조차 먹을게.
솔룡 할게.
나 좀 먹어.
여기 시야체크 돼? 여기 시야체크 돼?
나 먹으라고?
없어, 와도 없어. 아, 내가 먹는다고. 아, 나.
저거 조금만 뒷몸에 쳐봐. 어.
떠네, 이거.
나 그리고 리플 잡을게.
얘네 미드 다시 치고 온다.
나 이거 들고.
명현이 형 핑크 두 개, 핑크 두 개.
도발?
어, 형 맨날 핑거 두 개지.
아, 쏙 안 좋아, 갑자기.
형은 지금도 저건 좋아.
아, 보험 오반데?
top 가자, 우리.
나 수은만 뽑을게.
쉔 bottom 밀고. 아, 잠깐만.
나 한웨이브 수은.
어. 명현이 형 일로 와. 큐라도.
응.
쉔 bottom에 나머지 4명 top 가자.
이블린 여기 있다. 들어가자. 얘네 bottom에 4명이야. 시야 먹자, 지금. 큐라, top 먹어. Top.
그냥 나 김행 가야겠다, 그냥.
어, 김행가 그냥. 아니면 가골 가서 앞에서 버텨도 괜찮을 것 같은데?
미드 루시안 라인전 세죠? 카운터 거의 없다 보면 돼요.
나 이거 바론 버프 좀 길거든?
어.
나 특성 찍어놔서 길거든?
바론 지금 몇 시야 우리?
나 지금 11시 이제 다 돼가.
오, 맞다.
내가 아직 특성 찍어놔서 좀 길어. 길었다, 이거.
조금 아깝네.
길었어, 이거. 나 이제 바론 아직 조금 남았어. 아직 조금 남았어. 조금만 더 끌.
불씨를, 나 이거 불씨 칼려줄게. 어차피 루시안님 수원 있으니까.
제가 좀 더 낮을게요. 저한테 주세요.
까비. 들어온다. 라칸, 라칸, 라칸.
공 탔어, 앨리스한테. 이거 앨리스 앞으로 슬쩍 가봐.
알았어.
내가
형, 근데 이거
죽었어, 죽었어,
코고 막,
빨리 줘, 진짜 짜증나니까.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형, 이거 불씨 루시안한테 안 죽었으면 루시안 죽었, 말해. 그래서 루시안 준 거야.
시장 가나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이거 재혁아 방금 너가 이해해줬어, 이거.
나이스. 믿음이자.
끝내자, 끝내자.
도발? 아, 나 할 게 없어.
이거 애초에 방금 루시안 여기 있어가지고 루시안 줬어야 됐어.
잘했어요.
나이스, 이거.
고용.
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형이 노려주고 싶었는데.
뭐, 전멸 도발,
미안.
루시안 줬어.
전멸을 쓸 데가 없어. 내가.
응.
침묵 다 걸려가지고 무조건 루시안 줬어야 됐어.
죽을 운명이로군.
나 이거 풀어줄게.
미드는 정글을 줘야지. 그치?
아, 나 116인데?
아, 됐다. 나도 믿어줘야지.
와, 나 딜량 봐.
좀.
나 파밍마다 끝났어, 그냥.
서포트는 원딜 줘야 돼, 무조건.
딜량 봐.
와, 설마 나 아무도 안 줬어?
아니, 나 딜량 보라고.
와, 이존크 진짜. 원딜 모르가나보다 딜량 낮은데요?
진짜.
<laughs> 잠깐만. 야, 원딜 서포트보다 딜량 낮은데?
Bottom 새끼들 뭐함? Bottom 뭐함?
제가 내가 딜량 4등인데?
아니, 이거 딜을 못 넣어.
우리 bottom 뭐함?
아니,
아니, bottom 두 명 합쳐도 나보다 낮아. 뭐야, 이거.
아니, 딜 넣을 필요가 없네? 아, 미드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이거 재혁이 먼저 들어오고, 기다려봐.
아, 존나 웃겨.
어, 동시에 들어왔는데?
누가 들어왔어?
아니다, 아니다. 이거 재혁이가 먼저 들어왔어. 재혁이, 그 다음에 제철이.
저 어차피 명예도 안 준대. 그냥, 안 해요.
또 삐졌어.
저 명예 아무도 안 줌, 저.
그냥 라인 가서 CS 파밍만 하니까 게임 끝나 있네.
<laughs> 그냥
딜 넣을 필요가 없어.
아니, 우리 팀 명예 왜 나 안 줌?
다 터뜨려놨어.
딜량 못 봤어요? 스트레스 받네.
아, 진짜 나, 이제 명예 아무도 안 줄게, 나.
명예충이야, 우리 팀.